자, 20번입니다. 절대값이 두 개 들어있는 일단 부등식을 원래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요. 이렇게 풀어야 돼요. 봐봐요. X가 얼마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x가 뭐하고 뭐 사이에 있을 때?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있을 때. X가 뭐보다 클 때? 2보다 클 때. 원래는 얘, 얘, 얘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가 이제 뭘 구하면 되는 거지? 해를 구하면 되는 거야. 우리가 이건 할 줄 알잖아. 자, 그걸 살짝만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얘를 0으로 만드는 x의 값들을 한번 생각하시면 2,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5로 빼준 다음에 2로 나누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냐면 2에다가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5 이렇게 하면 여기 해가 바로 됩니다. 이거는 어떤 걸 일반화 시켜놓은 거냐면 이렇게 두 개짜리일 때 5보다 작다라고 할 때 여기 범위하고 여기 범위여서 이 사이에 있는 값을 내가 계산하는 건데 얘와 5의 교점, 얘와 5의 교점을 찾아가지고 내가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면 얘는 뭔데? 라고 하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얘는 뭔데? 라고 하면 x가 2보다 클 때 함수와 5가 만나는 점입니다. 그게 공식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얘, 얘 더하고 그 다음에 빼면 됩니다. 그러면 제일 작은 게 되고요. 얘하고 얘하고 그 다음에 더하면 제일 큰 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알아두면 빨리는 풀 수 있습니다. 아, 더하기일 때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1일 때만 쓸 수 있는 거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안 그러면 이렇게 다 나누셔서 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6이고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가 돼? 7이고 6이니까 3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2하고 3 사이에 있는데 등호가 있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됐나요? 마이너스 2하고 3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 됐나요? 자, 밑에 거 요거 인수분해 되나요? 되죠. 얼마냐면 2x하고 x가 되고요. 저희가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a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마이너스 2ax가 되고 마이너스 2 되니까 나오네요. 좋아요. 그러면 얘 얼마냐? 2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a가 0보다 작다. 근데 a가 2분의 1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잖아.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쓱 놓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그 다음에 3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2분의 1은 기준인 거 내가 알아. 그래서 2분의 1은 여기 딱 기준이 박혀 있어. 근데 정수가 몇 개밖에 없어야 돼? 하나밖에 없어야 돼. 그럼 걔가 자, 여기서 출발해. 여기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도 가면서 정수가 하나면 여기서 끝나야 돼. 이렇게. 그쵸? 여기에 뭐가 있으면 되는 거죠? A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반대편으로도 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끊겨야 되지. 이렇게. A.
됐나요? 그러면 노란색 A부터 보시면 정수 1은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A는 일단 뭐보단 커야 되니? 1보단 커야 돼. 만약에 요 A가 1이 되면 정수가 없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가 A가 2가 돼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여기 비어있으니까. 비어있으니까 2가 돼도 상관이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 한번 볼게요. 요 빨간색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죠. A가 어디하고 어디 사이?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에 있어요. 근데 A가 0이 되면 근이 없죠. A가 어디? 마이너스 1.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이상, A가 0 미만이고, 그 다음에 A가 1 초과, 그 다음에 2 이하다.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이 정도 보시죠.